여러분 안녕하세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오늘 뭐 저쪽에 뭐 스텀프 그 토양 제초제 그거 살포하고 나서 있다가 어? 파이프 시설한 거 내가 잘했으니까 한번 보여주겠다 뭐 이런 자신감 있게 넘치 자신감 넘치게 표현했잖아요. 근데 제가 거만했어요. 죄송해요. <laughs> 제가 잘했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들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고 알려주고 싶어. 그러니까 엄두를 못 내는 분들한테 어, 좀 용기와 희망을 주기 위해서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께 그런 말씀 드린 거거든요. 저 새끼 요, 요 구독자 이제 조금 있으면 백 명 뭐 이렇게 좀 자신감 넘쳐서 저 함부로 말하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절대 자만 떨거나 뭐 어디 회사나 뭐 이런 데다가 뭐 이 제품 좋아요 뭐 이런 홍보하는 그런 사람은 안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 될 거예요 저는. 그렇게 내가 변해가면은 내가 나를 망친다고 생각해서 나는 유튜브 안 할래. 한 명만 봐줘도 좋아요 지금은. 어, 뭐 누구 뭐 많이 보고 막 여, 나, 어, 윤중은 잘났어요 이런 거 저 바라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제가 열정이 넘치는 지금 이 시점에서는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제가 느낀 농업에 대한 마, 어, 마음을 표현해 볼게요. 한번 보세요. 요 밭은 제가 일곱 번째인가? 여섯 번째인가? 일곱 번째 만든 밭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품종은 아리수예요. 그러니까 왜 제가 이렇게 뭐 밭으로 들어가서 밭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나무를 저, 섬세하게 못 찍어 드리냐면은 나무가 이상하게 크고 뭐 다 죽고 뭐 이런 상황이 아니라, 여기는 나는 이 전체적인 걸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 섬세하게 이렇게 파이프 쓰는 건 뭐 뻔하잖아요. 파이프는 뭐 똑같이 세워 놓은 거니까. 방, 방법은 뭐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파이프 세우는 방법은. 그러니까 좀 전체적으로 과수원 조성할 때 어떤 느낌일지 그, 그걸 좀 보시라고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거든요. 네. 어, 여기는 아리수이고, 어, 재식거리는 그때, 그러니까 그 파이프 파이프 거리가 오 미터예요. 그 사이가 여섯 주가 들어가 있고, 오 나누기 육은 답 안 나오죠? 나도 안 나와요. <laughs> 몰라. 아무튼 그렇게 좀 가까워요 여기는. 이렇게 심어 놓은 거고, 여기 지금 막 검게 바닥에 이렇게 이렇게 요거 뽕뽕뽕 올라와 있잖아요. 이거는 숨구녕이에요. 유공관도 그때 매설할 때 당시에 이렇게 여기가 논이다, 논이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 토양이 이제 밑에서 좀, 어, 산소 공급을 좀 원활하게 해주게끔 하려고 이렇게 뽕뽕뽕 많이 뚫어 놨어요. T자로 빼갖고 제가 유공관을 다 빼 올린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밭은 그 보시다시피 철강회사 하시는 분들이 참 좋아할 밭이야. 그 쇠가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뭐 외국 보면은 나무 갖다 해갖고 이렇게 낭만적으로 하는데 그런 나무 있었으면 나도 했어. 우리 나무, 우리나라 나무는 좀 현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파이프로 하고 있고, 뭐 공구리 친 거 그, 그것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공구리 있잖아요. 이렇게, 어, 공구리 친 거 이렇게 높진 않지만 좀 낭만이 있을 것 같아요. 공구리 치는 것도. 음. 그리고 요 밭은 제가 체험 위주로 제 얼굴 보여드려도 돼요? 지금 상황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 얼굴도 보여드릴게요. 나, 내가, 내가 뭐 누군가에게 설명하는데 지 얼굴도 못 보여주고 막 이런 거면 좀 그렇잖아. 제 얼굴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그러니까 제가 추구하는 농업은 그러니까 소비자, 뭐 사과 사 먹는 사람들이겠지. 그 사람들도 소비자를 비롯해, 어, 도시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과수원을 이렇게 운영하는 걸 직접 몸소 느끼는 그런 농업을 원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체험식으로 막 과원을 운영하고 있어요. 근데 좀 위험 부담도 있어요. 그게 여러분들 뭐 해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결과지 같은 거 많이 끈, 마-, 많이 부셔 먹거든요. 그리고 뭐 이파리 다 떨구고 뭐, 어? 결과지 막 다 분질러 먹고 뭐 아무튼 좀 상황이 안 좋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 해야지, 체험을 해야지 내가 뭔가, 어, 사과 판매나 뭐 이렇게 사과 판매도 그렇고 그 과수원을 운영하는 게 좀 편해질 것 같았어요. 수월해질 것 같았어요. 근데 좀 그런 것도 느꼈어요. 장점도 느낀 거예요. 체험하면서 뭐 좋은 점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들 보면서 나조차도 이제 기분이 좋아졌었고, 어, 아이들도 보지만 이렇게 어린이집, 어, 유치원 선생님들, 어, 이쁜 선생님 오시면 참 좋았어요. <laughs> 그리고, 어, 제가 이 밭을 왜 이렇게, 어, 파이프 갖다 쇼를 했냐면은 아이들이 체험 왔을 때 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았어. 아이들이 와서 끽해봐야 할 수 있는 거는 뭐 빨간 사과 골라서 따기? 얘들아, 너희들 여기 농촌에 왔으니까 즐겁게 놀면서 사과를 따가. 아저씨가 예쁘게 만든 사과 중에서 제일 예쁜 놈으로 골라서 너희들이 해. 끝. 뭐 끝이에요. 그게 애들이 왔을 때 내가 그 아이들에게 체험을 해줄 수 있는 그, 아, 뭐가 없어. 없으니까 뭐 애들한테 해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 미안하더라고. 그, 그래서, 어, 어, 현대화된 시설 속에서 아이들에게 좀 낭만과 또 색다른 체험을 줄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이 생각을 해서 이 밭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자, 한번 보세요. 이미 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있는지 모르겠어요. 있으면 댓글 한번 주세요. 그분한테 저 어떻게 하는지 좀 배우게. 예, 갑니다.
보이시죠? 요 밭은 보시다시피 요 위를 아이들이 걷고 뛰면 나한테 혼나지. 뛰지, 뛰진 말고 걷게끔 만들려고 이렇게 뼈대 작업을 다 해놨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아직 발판 안 올렸어요. 지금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오늘 좋은 생각 나면은 내일은 더 좋은 생각 나. 그러다 보면 못해. 근데 어느 순간에는 그거 이상으로는 생각이 안 들어요. 그때 시작하는 거예요. 노-, 그 시설은. 제가 느낀 건 그래요. 막 급하게 해갖고 막 훅 했다가 막, 어, 클램프 다 쪼여놨는데 아 이게 아니구나 하고 다 풀고 다시 뽑고 막 이런 짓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뽑고 계신 분 누군가가 있다면 예, 고생 많으세요. 예, 이렇게 해서 만들었고, 근데 밭 만들 때 늘 후회되고 좀 뭐 미스 나는 분, 부분들이 좀 많아요. 왜 그러냐면은 저 밑에 내려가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유공간 매설할 때, 어, 이 공투 같다 했거든요. 공투 한쪽 면으로, 한쪽 면으로 유공간을 다 밀어 넣었어야 돼. 근데 여기는 첫 번째 골은 그냥 유공간을 중간에다 놓고 덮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laughs> 첫 번째 골은 저, 그 삼 점 칠, 삼 점 칠 미터, 삼 점 오인가요? 삼 점 칠인가? 아무튼 그 정도 생각해서 한 건데 좀 넓게 잡혔어요. 이거, 그건 뭐 나중에 제가 뭐 요 밭에 여름에 좀 찍을 때 보여드릴게요. 그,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이 밭도 좀 위험 부담이 있던 게 수해가 날 위험이 있거든요. 이쪽은 여기 그때 났었어. 뭐 위험한 게 아니라 났었어. 어디까지, 여기서 하천이 물이 범람해서, 어, 범람 용어 좋다. 저 위에까지 올라갔었어요. 그때 제가 어, 홍로밭에, 자홍밭에 거기까지 막 물이 찼었어. 근데 다행인 건 그때 내가 아직 시설을 안 했었어요. <laughs> 근데 그런 상황이 안 올까? 당연히 오지. 그죠? 그 재해 대비해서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어, 모든, 어, 시설, 어, 그러니까 재해를 대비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보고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무언가를 찾아보자 이 생각을 해서 여기 막 했거든요. 내가 파이프 회사만, 어, 논한 거지. 아, 아무튼 투자를 많이 했고, 이렇게 여기 아이들이 이제 걸어 다닐 거예요. 아이들 걸어 다니, 걸어 다니면서 이제 사과나무를 밑에서만 보다가 이제 위에서 보는 거지. 어때요, 제 생각? 괜찮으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여러분. 안 치네. <laughs> 요렇게 여기 아직 발판 놓으면은 여기 이렇게 애들이 걸어 다닐 거고, 어, 그 현대화된 시설 안에서, 이건 제 얼굴 보면서 좀 멋진 말 한번 남길게요. 현대화된 시설 안에서 아이들이 체험 왔을 때 그때 아이들에게 낭만까지 더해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이런 것까지 고민하면서 농사 짓는 그런 멋진 나 같은 나 같은이 아니라 그런, 음, 생각이, 생각이 남다른 그런 농업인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건 난 잘했으니까 난 오늘은 좀 칭찬받고 싶어요. 이거 내가 다 한 거예요. 이거 뭐, 어? 아, 또 까면 안 되는데. <laughs> 이거, 이거 저, 죄송합니다. 업자, 대한민국에 있는 사과 시설 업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그냥 제가 한 거예요. 여러분 좀 잘 봐주세요. 이거 뭐, 어, 인건비 안 들어가려고 애썼고, 그냥 어쨌든 농민이 우선이잖아요. 어쨌든 내 밭 내가 하는 거지 뭘. 아무튼 여러분들 욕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되게 열심히 해주시고 있고, 근데 조금 인건비를 좀 낮춰줬으면 좋겠어. 농민한테는 좀 되게 부담돼요. 이야, 씨, 내가 농민 대표에서 할 말 다 한다, 씨. 여러분, 아무튼 오늘도, 오늘도 우리 농민들은 늘 고민하고 어쩌면은 더 좋은 시설과 아이들, 아니 아이들은 뭐 체험하시는 분들 좀 좋은 시설을 만들지 고민했으면 좋겠어. 맨날 똑같으면 뭐해. 맨날 똑같으면 맨날 똑같이 가는 거지 뭐. 한 해 한 해 바뀌는 그런 멋진 농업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십 분 됐을까요?